Action.
아, 딴 사람도 여기로 왔다. 그냥 간다, 그냥 간다. 그냥 가죠. 중요한 거는 안전구역이 지금 줄어들었어요. 어디야? 저기야? 그럼 가야죠. 바로 가야 돼요. 자리 잡아야 되거든요. 지금 가서. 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자, 연료 챙기고요. 섬광탄 버릴게요. 연료 챙기고, 구급상 챙기고. 아, 하이바가 지금 1레벨이라 조금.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이씨. 야, 뭐냐? 도망가. 도망가야 된다. 이거는 도저히 네가 살릴 수 없다. 아이고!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아, 큰일 났다! 아, 안 돼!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씨, 야, 이거 뭐냐? 다리 건너서 갈게요. 야, 야, 뭐하냐? 뭐야? 야, 뭐하니? 어우, 깜짝이야. 한 대 맞았다, 그래도. 가야 돼, 이제. 무조건 가야 돼. 죽더라도 가야 돼. 오케이. 잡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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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